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5편 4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특별한 선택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야곱을 하나님이 선택을 한 것은 야곱이 무슨 선택을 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 있다든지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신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고 예배드리는 게 우리가 어떤 그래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나은 점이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이쪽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하고 구원의 백성으로 이렇게 삼아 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창세기 12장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세요. 아브라함이 물론 아브라함 훌륭하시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가 가지고 저를 한번 믿음의 조상으로 한번 선택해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그러면은 그 전에 12장 전에 11장까지 많이 하나님을 속삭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물로 또 이렇게 심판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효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복을 주셨어요. 이삭을 선택하시고 복을 주셨어요. 야곱을 선택하시고 복을 주셨어요. 우리는 도 닦기 위해서 교회에 나온 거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이제 교회까지 나오기 전까지는 세수도 하고 뭐 이렇게 오늘 주님의 날이니까 예배드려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왔죠. 그때 그 마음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선택을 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아무런 그런 자격도 안 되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를 은혜로 인도해 주셨구나. 오직 은혜예요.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로, 오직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우리는 지옥 가도 우리는 할 말이 없어요. 우리가 태어날 때에 죄를 가지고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리 가자고 하면은 저리 가고 저리 가자면 이리 가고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정말 안 듣습니다. 그래서 야곱만 하더라도 야곱이 본래 그 약탈자라는 뜻이에요. 그 이 뜻이 안 좋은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야곱은 뭐 기도의 사람이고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우리 하나님이 야, 너 너무 기도를 잘하는구나. 내가 너한테 졌어. 우리 하나님 뭐 정말 져서 진 게 아니고 야곱을 1호 차원에서 이제 그런 말씀을 주는 거죠. 보면은 그래서 야곱을 이제 자네는 이제 약탈자라는 그런 이름을 갖지 말고 한 나라의 이름 이스라엘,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이 져주셨어요. 그러니 야곱은 참 복받은 분이에요. 보면 야곱은 12지파, 12지파의 이제 그 조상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야곱 같은 그런 믿음의 조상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 같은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우리가 무슨 그런 잘난 것이 있어서 우리 어떤 공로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 가정의 자녀가 되는 것은 절대로 그 본인이 노력을 해가지고 그 가정의 그 가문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야. 오늘 시간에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방인들이죠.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할 때도 보면은 뭐 수제자 베드로만 하더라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가 가지고 아, 저를 수제자로 한번 삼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수제자가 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만 그 잘난 거 이런 걸 자꾸만 찾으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만 보면 되는 거야. 우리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대단하지만 아브라함을 믿는 게 아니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돼요. 이게 믿을 게 많지 않습니까? 막 복잡하죠. 근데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되어 주시고 다른 이름은 없어요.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에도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가문을 이렇게 세운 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고, 또 신약에 와가지고 제자들을 선택하고 이렇게 축복하신 것도 전부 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예, 그 우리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그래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되는 거야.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 하면 19명의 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야곱의 후손 12제자, 12지파, 12지파 중에서 10지파가 북이스라엘이잖아요. 12지파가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왕이 19명이나 되는데 이상하질 않아요. 이 사람들이 전부 황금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거기서 복 달라고 그러고 이런 친구들입니다. 애들이요, 아, 당신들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지. 귀신들과 사단들에게 예배 드리고는 안 되지. 그러면 그런 말 하는 사람을 갖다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결국은 아시리아 제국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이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고 말아요. 그 후손이 지금 한 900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게 사마리아인이야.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900명 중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의 집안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들, 예수님은 지금도 그 900명밖에 되지 않은, 그러나 남유다의 왕들이 수명인데 다윗하고 이제 다 해가지고 이제 42명 아닙니까? 그 사울왕, 다윗, 솔로몬. 다윗하고 히스기야 왕하고 종교개혁한 웃시야 왕 빼놓고는요, 거기도 전부 다 도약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우상 앞에 절하고 하나님 믿어봐야 뭐 될 게 뭐 있어. 이렇게 보니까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점쟁이 집에 들락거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미신적인 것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거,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 마치 아담이 사단에게 넘어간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 남유다에도. 그러니 남유다가 바빌로니아 포로로 70년 동안 잡혀가가지고, 잡혀간다고 선지자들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무슨 잡혀가, 잡혀가기는 무슨 노예로 잡혀가. 여러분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성경 전혀 어렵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 바빌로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70년 동안 그때에 성경 다 잊어버렸죠. 보면 모세오경을 알겠어요? 노예로 붙잡혀가지고, 물론 이제 노예로 붙잡혀 갔어도 거기 가가지고 그냥 뭐 죽도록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다 그 이스라엘에서 일했던 거, 그 직업을 가지고 가서 일을 했죠. 했지만은 마음 놓고 예배를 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이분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서 왔을 때, 이제 돌아왔을 때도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되면서 고레스 왕이 자네들 다 고향으로 내려가서 예배 잘 드려, 내 성전도 내가 지게 해주고 할 테니까, 이런 이제 친화 정책을 썼죠. 그 고레스가, 고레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도 하나님이 다 쓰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안 미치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런 거를 알지 않으면 언제 알 시간이 없잖아요, 보면. 그래서 이 곳곳마다 이 개혁교회는 목사님을 세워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목사가 뭘 하냐면 말씀을 잘 해석해 주는 겁니다. 말씀의 그 구약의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했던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바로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5단, 2단, 2단 사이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중세교회가 막 타락해서 굉장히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을 때 마틴 루터나 칼빈 선생님이나 츠빙글리나 그 뒤로 많은 분들이 성경대로 믿어야 된다. 우리가 지금도 성경대로 믿질 않고 자꾸 이 성경 외에 다른 걸 붙여대는 그런 이단들이 많거든요, 보면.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지 돼요. 그러니까는 그 말라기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줍니다. 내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내가 사랑했다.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이 조금 기분이 안 좋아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 친구들이 자꾸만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귀신의 말을 듣는 거예요. 마귀의 말을 듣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성경 66권의 말씀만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야, 뭐 어디 가면 뭐가 잘 된다고 하던데 그럼 거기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러니까는 이 친구들이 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그런 어려운 가운데 처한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그래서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가르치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제 중창단을 어린아이들이 학사 에스라 중창단, 뭐지 그것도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히 그냥 초토와 같이, 우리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교회가 많이 있지만은 이단 사이비 이런 것들이요 교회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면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바로 잡아줘야 돼요. 말씀으로 돌아와야지 돼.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 태어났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지게 되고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왜 나를 선택했나?
감사가 뭐냐면 뭐로 나타났냐? 우리가 이번에 그 가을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 교회 와가지고 시노래운동본부에서 이제 좋은 시에다가 교수님들의 시에다가 곡을 붙여가지고 우리 가수들이 노래를 불러주고 그랬어요. 이게 바로 문화명령을 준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을 했으니까 이제 난 구원받았어. 나는 그냥 막 살다 가면 돼. 이게 아니고요. 문화명령을 준행해야 돼. 정치, 경제, 문화, 특히 국방, 또 가정. 우리가 직업이 많잖아요. 이 직업이 많은 것도 하나님이 주신 소명으로 알고, 윌리엄 퍼킨슨이라고 하는 그런 청교도 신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바로 직업의 소명서를 잘 정리를 해놨어요. 보면은요, 이게 뭐냐, 문화명령을 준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직장 생활을 하고 자기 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일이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나님 주신 것으로 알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이 일을 주셨으니 나를 하나님 선택해 주신 일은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러니까 거기에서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외세 침략을 많이 받았어요. 고려 때만 하더라도 군사들이 있었죠. 그러나 군대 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 조선시대 때만 하더라도 군대가 있어야 되는데 군대가 굉장히 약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이렇게 벼슬아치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모범을 배워야 되는데 아닌 겁니다. 자기 아이들은 뒤로 다 빼돌려버리고 이러니 군사가 약하니까 이게 외세 침략을 받으면서 전쟁이 그냥 끊임없이 일어나고, 우리가 한 그 70년 80년 동안 6.25 이후에 그나마 그래도 전쟁이 없는 게 뭐냐? 군사력이요. 우리가 세계 5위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우리나라를 넘보질 못해. 우리 교회에서도 해병대 장교로 보내고 하는 게 뭐냐면 군대가 강해야지만 여러분들 전쟁을 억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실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군사야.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돼. 말씀 66권으로 무장해야지 돼. 다른 데 들락거리고 전쟁이 집에 들락거리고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야 저기 가면 뭐 저기 뭐 괜찮대더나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앞으로 뭐 할 거를 모르는 거예요. 보면 어머니가 엄마가 가라고 그래서 갔다, 이게 아니죠. 보면 이번에 그 삼성전자의 그 이재용 회장의 그 아드님이 이번에 해군 장교로 28일 날 소위로 임관을 해요.
우리 청년도 4년 빨리, 이 친구는 홈스쿨을 해서 전액 장학생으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번에 해병대 장교로 같이 28일 날 이제 임관을 하는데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왜 이재용 회장의 그 아들이 이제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포기하고 그리고 해군 장교로 도전한다. 그런 게 뉴스거리가 됩니까? 이게 사실 뉴스거리가 되면 안 돼요. 그거는. 이게 뭐냐면 그동안 이렇게 돈 좀 있고 이런 친구들은 거의 보면은 그런데 살살살 빠져가면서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십자가 군사들은 오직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아버님도, 우리 규현이 아버님도 그 의사예요. 그 성형외과 의사고 학생들 가르치는 이제 그런 분인데 몇 년 전에 그런 얘기를 저한테 맡기면서 우리 아이가 이렇게 반듯해질 줄은 제가 몰랐습니다. 애가 4년 빨리 요즘 요번에 목요일 날 그 수능 시험 보는데 55만 명이 도전을 했어요. 이게 무한 경쟁입니다. 실제적으로. 자기네 그 또래 중에서도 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4년 빨리 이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차이 연소로 아마 20살이 이번에 해병대 장교가 되면서 1200만 원을 또 국가로부터 위로금을 받고 말이야. 장려금을 받고. 이건 얼마나 이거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 옳은 길로 인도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문화명령 준행하는 거야. 이번에 우리가 신노래 운동본부에서 하는 게 바로 문화명령을 준행 안 옳은 거예요. 우리가 매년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우리가 그 11월 초에 전문의 선교 대상을 드려요. 이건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잘 준행한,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8절을 문화명령이라고 그래요. 우리 하나님이 명령을 두 가지를 줬어요. 큰 틀에서 이제 선택한 이유는, 그러니까 그 마태복음 28장 18절과 20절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명령을 내렸어요. 직접 부탁을 한 겁니다. 선교 명령을 준행을 해라. 왜 우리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나? 나처럼 부족하기 그지없고 문제가 많은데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그거는 일을 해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기독교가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아, 예수 믿고 잘 돼요. 건강해지고 참 물질의 복도 받고 명예도 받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거로 끝나면 안 돼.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번에 어떤 분은 예배당을 100개씩이나 진 분도 계시더라고요. 또 이번에 의사분들 중에서 보면은 문화명령도 잘 준행하시고 선교명령도 잘 준행하신 분들을 이렇게 발굴해가지고 그분들을 상을 주는 거는 뭐냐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이 땅에서 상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나라 가서는 상을 받을 수가 조금 줄어드는 거 아닌가. 그거 잘못된 거예요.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좋은 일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여러분들, 그래서 장려, 우리가 구원 이후에 대한 삶이라는 것이 뭐냐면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은 우리 집사님이 평생 형사반장으로 이렇게 사역을 하신 거죠. 좋은 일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손자들한테 굉장히 모범을 배고 자녀들한테도 모범을 배고, 그러니까 손자들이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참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신앙생활도 잘하시고, 그러니까는 나도 뒤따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에 공무원 도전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이제 해병대 장교를 도전하기 위해서 밤잠을 안 자면서 공부를 하고, 이게 뭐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선교명령을, 우리나라에 지금 2만 한 5천 명 정도가 전 세계에 나가서 선교를 합니다. 이거 선교명령을 준행하는 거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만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죠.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도 사랑하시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어디 여러분들 자네 교회만 하나님의 사랑해, 그런 건 없어요. 우리가 정상적인 교회라고 하면요, 하나님이 이곳에 운행하여 주시고, 우리가 한 군데 다 모여서 예배드릴 수는 없으니까 다 나눠져 있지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모든 삼위일체를 믿고 성경 그대로 믿는 교회는 하나의 교회야. 우리는 개혁교회예요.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 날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아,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선택을 받았구나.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도 닦아서 내가 이렇게 어떤 구원받을 만한 어떤 구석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겠지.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100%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와 하나님이 묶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부모님이 자녀들이 어떤 할아버지가 손자가 해달라는 대로, 물론 손자 이뻐서 다 해주죠. 부모님들이 다 해주죠. 그러나 여러분들 절대로 부모님은 자녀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 안 해줍니다. 이번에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본인이 너 해군 장교로 가라. 아버지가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나라 위해서 애국하고 지금 그 기간산업이잖아요. 삼성전자 하면 다 알잖아. 그러니까는 그 아드님이 그리고 얼마 전에 내가 이 재산을 아들한테 나는 유산으로 물려주지 않겠다 까지 다 하고, 그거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좀 생각, 아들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그 아드님한테 물어봐야지 돼, 그거. 근데 그 아들이 지금 당당하게 가서 이번에 그 다 뉴스에 나온 거예요. 보면 28일 날 이재용 회장도 이제 아드님이 이제 그 임관하니까 그 소위 계급장을 아버지가 다루죠, 아버지가. 여러분들 하나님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거야. 이게 우리 일입니다. 이게 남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 십자가의 군사야. 십자가 군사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준 이유는 문화명령하고 선교명령을 준행하라고 하는구나. 여러분 제가 통전적 준행론이라는 책을, 그게 없어요, 그런 내용이. 그래서 그걸 쓰려고 하는데 좀 답답한 거예요, 저도. 왜냐면 그건 당연한 거거든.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게 그냥 뭐 복만 받으려고 우리가 교회 나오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삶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직업을 가지고, 아, 이거 직업도 하나님 주셨구나 알고 어느 직장을 갔어요. 아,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개혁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이 회사 이거 좋아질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묶여 있다는 게 뭔 줄 알아요? 어떤 부모님이 자녀를 잘 되기를 원하지, 도와주는 걸 원하지. 그러나 도와주지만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묶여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옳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가야 돼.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우리가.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쪽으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자기 생각대로 끌고 가는 겁니다. 도약하는 거예요, 자꾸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면 안 된다, 너. 그러니 북이스라엘은 지금 900명밖에 안 돼요. 그럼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사마리아인이 그거고, 그나마 남유다는 그 학사 에스라라든가 또 느헤미야라든가 이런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런 분들은 또 다윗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요즘은 1580만 명 정도 됩니다. 이 사람들은 전 세계 한 0.2% 정도 되는데, 유대인들이 미국에 한 700만 명 정도 살고 이스라엘에 한 그 정도 살아요. 보면 이러는데 매년마다 가을이 되면은 누가 노벨상을 받는가? 노벨상이 25%를요 유대인들이 받아요. 이 사람들 교육하는 내용이 좀 다릅니다. 요즘 AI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를 소위 말해서 리더십도 많이 달라졌어요. 과거의 리더십과 현대 리더십과 앞으로 미래의 리더십. 예, 전에는 실질적으로 지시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코칭 리더십으로 바뀌어졌어요. 수평으로 바뀌어졌잖아요. 그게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의 리더십은 질문을 잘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교육은 뭐냐면, 너 학교 가서 뭘 배웠어?
이게 아니고요. 유대인들한테는 주로 부모님들이 너 뭐 질문 냈어? 여러분들 인공지능한테 질문을 잘해야지 돼요. 그런 것처럼 이 질문을 잘하는 사람 창의성이 발상이 되면서 이제 인류의 공헌을 하게 되고 그 분야를 발전시킨다고, 좋은 쪽으로. 그 사람이 나타나게 되면 다들 사람들이 무서워지는 겁니다. 두려워지는 거야 보면. 그게 아니라 그 사람만 나타나면 아, 이게 안심이 되고, 아, 내가 앞길을 모르는데 아, 저 양반 만나가지고 내가 길을 앞으로 보게 되고. 과거에는 여러분들 아이들을 많이 체벌했다고. 애들이 맞은 아이들이 또 아이들을 또 체벌한다고. 그래서 그를 없애버렸어요. 현대교육과 근대교육 차이는요, 현대교육은 체벌을 금지했다고. 그게 학교 안에서만이 아니고 가정 안에서도 매맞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폭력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된 거야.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저 사람이 뭔가 달라. 맨날 입사하면서 퇴직서를 가지고 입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건 사명감이 없는가 소명이 없는 거야. 신앙생활하는 친구들이 무서워. 왜냐면 저 친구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까. 이게 윤리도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와가지고 윤리도덕 시간이 아니에요. 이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야. 은혜 받은 사람 어떻게 살아가는가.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베풀고 이런 거 다 윤리적인 것도 있죠. 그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분야에 참 노력을 많이 하고 밤새가면서 일을 하면서, 그래서 요즘 노동시장은 이게 다 있고 있지만은 요즘 다시 벤처라는 게 뭡니까? 좋아서 일하는 거예요. 요즘 가끔 요즘 뭐 이 트로트 열풍이 일어나가지고 오디션 프로가 많은데 봤더니 자기가 좋아서 연습을 하고 좋아서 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자기가 무슨 뭐 요즘 인공지능은 다른 게 아니라 로봇입니다. 로봇가 거기다 로봇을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이 기계에다가 교육을 시키니까 지도교육이라든가 뭐 비지도교육이라든가 강화교육 이런 게 있는데, 이걸 시키면은 이게 인류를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로봇일 뿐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쪽으로 자꾸만 발전을 시키는 거죠. 이거 다 인공지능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야. 이걸 또 666이라고 그러고 뭐 이게 귀신이 뭐 이상한 소리 할까 봐 난 걱정돼요 진짜. 여러분들 자동차, 근데 이거 자동차, 이게 자동차라는 게 기계잖아요. 인류에게 많은 도움을 줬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좀 이런 시간을 통해서 감사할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중요합니다. 아, 저 친구가 대통령이 됐어. 아, 너무 잘하는 거야. 보니까 아, 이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네.
이게 아니야. 이거는 보니까 그럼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하면 다들 좋아하는데 이 친구들이 도약하는 거야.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미신적이고 완전히 그냥 맨날 그냥 복이나 구하고 앉아있고, 그건 진정한 복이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복이 진정한 복이야.